Growing up, had enough of chasing down.
다들 잘 지내셨나요? 가을에 했던 키작녀 바지 컨텐츠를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번에는 여름 버전으로 가져왔는데요. 여름 바지 쇼핑 얼른 해봅시다. 먼저 커먼 유니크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청바지예요. 원단이 되게 탄탄하다는 게 잘 느껴지는데 너무 얇지 않아가지고 핏이 되게 잘 잡히고 여름뿐만 아니라 사계절 내내 착용하기 좋을 것 같은 그런 두께감이에요. 일자로 떨어지는 듯하면서 미세하게 또 와이드한 핏이라 부담스럽지 않게 핏이 정말 예쁘게 입혔습니다. 네 가지 컬러 중에서 특히나 이 블루 컬러가 데일리하면서 흰티와의 궁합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 되게 예쁜 블루예요. 그리고 기장감도 보시다시피 키작녀분들이 신발 신었을 때 딱 예쁜 그런 기장감이라 사계절 내내 정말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 바지예요. 다음은 에드모어에서 유명한 여름 데님인데 5가지 컬러 중에서 저는 중청으로 골랐고 살짝 톤 다운되어 있어서 스타일리시한 느낌도 내기 좋더라고요. 여름 버전으로 나왔기 때문에 확실히 얇고 후들거리는 느낌이 있어서 한여름까지 쭉 착용하기 좋고 땅에 끌릴 듯 말 듯한 롱한 기장감이 되게 예쁜 데님입니다. 적당히 여유 있게 나온 세미 와이드한 핏이라 군살 보정도 되면서 딱 요즘 스타일로 잘 빠졌더라고요. 허리도 살짝 올라와 있어서 다리도 길어 보이는 건 물론이고 되게 안정감 있게 걸쳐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에드모어에서 린넨 팬츠가 또 맛집이라길래 같이 가져와 봤는데 과장해서 무게감이 거의 안 느껴진다 할 정도로 정말 가벼워요. 착용했을 때 느낌이 가장 좋았던 팬츠인데요. 되게 클래식한 핏이라 유행 타지 않고 언제든 옷장에서 기본으로 꺼내 입을 수 있고 숏 버전 기장감도 역시나 예쁘게 나왔습니다. 여름 바지에 정말 충실하게 가볍고 시원해서 여름 바지를 찾고 계신다면 꼭 추천드리고 싶은 바지 중 하나예요. 다음은 다크한 컬러를 정말 잘 뽑았다는 생각이 든 데님인데요. 빈티지하면서 흔하지 않은 오묘한 컬러라 소장 가치가 충분하고 되게 후들거리는 얇은 원단이라 한여름까지 편하게 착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또 다른 데님에 비해서 구김에도 굉장히 강한 편이더라고요. 넉넉하면서 롱한 기장감이 특징인 아메리카 핏으로 나왔는데 숏 버전으로 구매하니까 키작녀도 충분히 롱한 기장감을 예쁘게 느낄 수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 이 바지는 제가 작년에 너무 잘 입어서 재구매한 바지인데요. 여름 데님이랑 확실히 얇은데 또 너무 얇진 않아서 특유의 탄탄함의 핏도 같이 느껴지더라고요. 와이드한 핏감을 정말 잘 뽑아가지고 다양한 상의와 매치했을 때 웬만해서는 다 궁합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세 가지 중에 연중청 컬러를 가장 좋아하는데 부드럽게 톤 다운된 느낌이라 화이트 블라우스 등 산뜻한 여름 코디에 되게 잘 어울리고 제가 사이즈를 잘못 선택해서 허리가 살짝 큰 게 조금 아쉬운데 X small부터 나와가지고 이 선택의 폭도 넓은 게 또 큰 장점이더라고요. 저는 지금 기본 버전으로 착용 중인데 살짝 접히는 기장감이 되게 멋스러운 바지예요. 지금 슬로우앤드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인데 트레이닝 팬츠인데 슬랙스처럼 보이는 바지예요. 허리만 또 살짝 가려주면 특히나 완벽하게 슬랙스처럼 보여가지고 직장인 분들도 되게 편안하게 즐길 수 있겠더라고요. 되게 얇고 시원한 소재인데 비침이 없어서 좋았고 제가 슬랙스를 볼 때 허리에서 배라인을 중요하게 보는데 이어짐이 정말 깔끔하게 떨어지고 또 페이크 지퍼 라인에 허리 밴딩도 쭈글거림이 없어서 상의를 넣어 입어도 감쪽 같더라고요. 기장감은 무려 세 가지 버전으로 있는데 저는 살짝 긴 기장감을 좋아해서 이 베이직으로 골랐는데 신발 안 신었을 때 살짝 끌리게끔 떨어져요. 과식하는 날에 만약 꾸며야 한다면 고민 없이 이 바지를 입고 나갈 것 같은 그런 편안함이 되게 강점인 제품이에요. 다음은 98도씨의 하프 팬츠인데 일반 코튼 하프 팬츠에 비해서 디테일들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일단 육안으로 봤을 때 아래 절개선이 있고 그 위에 심플하게 펜던트 로고가 달려있어서 조금 긴 기장의 상의를 입어서 살짝 덥더라도 이 포인트들이 가려지지 않고 보인다는 점과 일반적으로 많이 만드는 하프 팬츠의 두께감보다 한 단계 더 높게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이게 좀 밝은 컬러임에도 비침이 진짜 거의 없고 특히나 팬티라인 자국을 걱정하지 않아도 돼서 되게 좋더라고요. 아래로 넓게 퍼지는 A라인이라 허벅지가 되게 얇아 보이면서 허리도 되게 조이지 않는 그런 밴딩이라 착용감이 굉장히 편했습니다. 다음은 화이트 조거 팬츠예요. 조거 팬츠의 기장 세분화가 된 거를 잘 찾기가 어려운데 이 제품은 무려 세 가지 버전으로 세분화되어 있어가지고 추리닝만 구매하면 기장이 길어서 슬펐던 우리 키장녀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바지예요. 후들후들하면서 얇은 두께감이라 한여름까지 물론 착용하기 좋고 되게 와이드하게 나왔는데 이런 핀턱 주름 덕분에 입었을 때 골반이 되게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옆에 사이드 라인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밋밋함도 덜어주면서 밑단에 스트링을 활용해서 조거 팬츠로도 착용이 가능했습니다. 아무래도 화이트 컬러에 얇다 보니까 비침은 어느 정도 감안할 수밖에 없지만 여름에 화이트 추리닝 하나 가지고 있으면 활용도가 좋아서 꼭 사는 편이에요. 마지막으로는 제가 정말 많이 보여드렸던 퓨어다 제품입니다. 사실 가지고 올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활용도가 너무 좋았어서 한 번 더 가지고 왔어요.
이게 봄 버전으로 나온 제품이긴 한데 여름까지 착용하기 괜찮은 그런 두께감이에요. 기장감이 너무 짧지 않아서 손이 되게 많이 갔었고 특히나 장마철에 레인부츠와 코디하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막 입어도 구김이 잘 가지 않는 그런 소재이고 또 핀턱 주름이 잘 망가지지가 않아서 되게 오래 입어도 깨끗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특히나 블랙 컬러는 기본으로 쟁여두시면 활용도가 정말 아마 다양할 거라서 되게 추천드리는 바지예요.